공장 청소, 용접, 육아까지 다재다능한 가성비 꿀템들을 소개합니다. 980, 5Kw, 가습기, 스노클 등 다양한 제품 언박싱 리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작업장, 도로, 길 청소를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 꼼꼼한 청소력의 클래식 채광창 청소기를 126,200원에 만나보세요. 브러시 세트 구성으로 더욱 완벽한 청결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가정용 용접의 새로운 기준. 한신 초경량 용접기 5Kw HST-200A로 어떤 작업도 척척. 14만원으로 뛰어난 성능을 만나보세요. 토치, 용접 공구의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위도어 가열살균 통세척 대용량 아기 신생아 복합식 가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숨결을 선물합니다. 넉넉한 용량과 편리한 통세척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아레나 스피드 훈련용 센터 스노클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이빙과 스노클링 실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경량 제품으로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He 번개표 LED 30W 27형 등기구는 밝고 시원한 주광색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에너지 효율까지 갖춰 더욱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